천구백구십칠 년의 여름, 옌타이의 한 평범한 여고생에게 들이닥친 비극. 수업을 마친 뒤 아빠의 오토바이 뒤에 앉아 집으로 향하던 소녀는 그만 무면허 운전사의 차에 치여 중상을 입고 맙니다. 운명은 이렇게 소녀의 삶을 서서히 바꿔놓기 시작했습니다. 소녀의 이름은 판빙빙. 사고 당시 나이는 십사 세였습니다. 중상을 입은 판빙빙은 고향 옌타이 병원에서 상하이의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그렇게 고향과 멀리 떨어진 상하이 병원에서 완치되고 퇴원할 무렵 마침 상하이의 유명한 예술학원에서는 신입생을 모집하던 중이었습니다. 판빙빙의 어머니는 판빙빙을 데리고 모집 현장에 가보기로 합니다. 당시 모집 현장에 있던 유명 감독 셰진은 판빙빙의 미모와 재능을 한눈에 알아봤고 판빙빙은 순리롭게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연예계의 첫걸음을 내디딘 판빙빙은 육 개월 후 드라마 여광인의 조연으로 뽑히게 됩니다. 비록 대사 한마디 없는 짧디 짧은 삼 일간의 조연 촬영이었지만 판빙빙은 아주 큰 기회를 얻게 되는데, 당시 드라마 여주인공이었던 유명 여배우 유설아는 판빙빙의 긴 생머리 모습을 눈여겨보았고 판빙빙에게 사극을 찍어보지 않겠냐며 제안했습니다. 판빙빙의 사진과 연락처를 전해받은 유설아는 약속대로 판빙빙의 사진을 소설 황제의 딸 저자이자 유명 작가인 경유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이 년 뒤 십육 세의 판빙빙은 극적으로 드라마 황제의 딸에 캐스팅됩니다. 비록 주인공의 시녀 역할이었지만 판빙빙은 연기에 온갖 정력을 몰부었습니다. 이듬해 드라마 황제의 딸은 최고 시청률 육십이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엄청난 인기로 대성공을 거두게 되는데, 드라마 속 주연들은 물론 시녀 역할을 맡았던 판빙빙까지도 엄청난 유명세를 얻게 됩니다. 그렇게 인기를 실감한 판빙빙은 경효 엔터테인먼트와 정식으로 칠 년의 계약을 맺습니다. 하지만 당시 최고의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맺은 판빙빙은 뜻밖에도 인생 최대의 생활고를 겪게 됩니다. 회사에는 고정된 월급이 없었고 간혹 미약한 출연료가 나왔다 하더라도 수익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회사에서 챙겨갔습니다. 판빙빙의 모든 출연작은 회사에서 결정해야만 했고 판빙빙에게 주어진 역할은 또다시 시녀 역이거나 작은 조연뿐이었습니다. 수입은 몇 달째 거의 없었고 생활고는 점점 심해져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광고주에게 직접 광고 제안을 받은 판빙빙은 곧바로 회사에 연락했지만 회사 매니저는 야속하게도 판빙빙을 다른 여배우로 교체해버립니다. 더 많은 작품을 갈망하며 큰 꿈을 가지고 있었던 판빙빙은 더 이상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판빙빙은 회사와의 계약을 깨기로 결심합니다. 그러자 회사에서는 판빙빙에게 백만 위안이라는 거액의 위약금을 요구했습니다. 힘든 법정 다툼 끝에 위약금은 이십만 위안으로 결론이 났고 판빙빙의 어머니는 고향 집을 팔아 위약금을 지불했습니다. 이천 년 십구 세의 판빙빙은 중국 최고의 프로덕션 왕징화와 계약을 맺으며 서서히 생활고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왕징화는 판빙빙을 많은 드라마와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시켰습니다. 하지만 시녀 역으로 대중들에게 이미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판빙빙에게는 시녀 이미지가 항상 꼬리표처럼 따라다녔습니다. 주연이 주연처럼 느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무미건조했던 삼 년이 흐른 뒤 펑소강 감독의 영화 휴대폰은 판빙빙의 인생에 큰 전환점을 가져다 주게 되는데, 영화에서 내연녀 역을 맡았던 판빙빙은 이천사 년 중국 최고의 영화 시상식에서 최우수 여우주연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드디어 대중들에게 인정을 받기 시작한 판빙빙은 각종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승승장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칠 년 전 소속사와의 계약을 마친 판빙빙은 판빙빙 기획사를 설립합니다. 그해 그녀의 나이는 이십육 세였습니다. 기획사를 설립한 판빙빙은 인생 최고의 십 년을 보내게 됩니다. 영화는 찍는 족족 대박을 터뜨렸고 거의 모든 드라마가 시청률 상위권에 올라왔습니다. 포브스 차이나 명인 차트에서는 육 년 연속 일 위에 올랐고 타임지 표지 장식에도 두 번이나 올랐습니다. 그녀는 각종 국제영화제에서 화제를 모으며 수많은 상을 휩쓸었습니다. 출연작만 보더라도 판빙빙이 그동안 얼마나 바쁜 나날을 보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가장 화려한 명예를 떠안고 세상의 모든 부러움을 한몸에 받으며 빛나고 있을 무렵 중국 유명 아나운서 최영원의 웨이보 몇 편은 판빙빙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십일 영화 휴대폰 이천삼의 감독 풍소강은 웨이보의 휴대폰이의 촬영을 예고하며 영화 속 배우들의 십오 년 전후 비교사진을 첨부했습니다. 이튿날 판빙빙도 웨이보에 글을 올리며 휴대폰이의 홍보에 나섰습니다. 그날 저녁 중국 유명 아나운서 최영원은 웨이보에 휴대폰이의 감독 풍소강, 작가 유진훈과 나눈 대화를 공개하며 두 사람을 비판하는 글을 올립니다.
풍소강이 쓰레기인 건 모두 다 아는 사실이지만 유진훈이 쓰레기가 되는 속도가 더 빠르다.
최영원이 휴대폰이의 촬영에 대해 이렇게 격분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십오 년 전의 영화 휴대폰에는 온갖 거짓말을 일삼으며 문란한 이중생활을 즐기는 유명 토크쇼의 사회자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데 영화 속 주인공의 신분과 모습은 당시 실제로 유명 토크쇼의 사회자였던 최영원과 매우 흡사했습니다. 영화 휴대폰이 자신의 명예를 크게 훼손시켰다고 생각한 최영원은 감독과 작가와 연락해 휴대폰이의 촬영을 막아 나선 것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최영원은 웨이보의 국가정신양성명예의 상을 탔던 판빙빙의 팔 년 전 사진을 올리며 의미심장한 글을 올립니다.
한 놈은 잘도 주고 한 놈은 잘도 받는다.
오월 이십사일 저녁 판빙빙은 또다시 휴대폰이의 홍보를 위해 웨이보의 여주인공 무월의 분장을 한 셀카를 올렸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최영원은 웨이보의 천만 위안 출연료의 계약서 일부를 공개했습니다.
한 놈은 잘도 받고 한 놈은 잘도 준다.
오월 이십육일 최영원은 웨이보의 풍소강 부부의 방송 캡처 화면을 올렸습니다.
한 놈은 잘도 하고 한 놈은 잘도 계산한다.
오월 이십칠일 최영원은 웨이보의 유진훈 딸의 방송 캡처 화면을 올렸습니다.
너의 아빠는 매우 빠르지만 이하는 너무 늦단다.
수편의 웨이보 공개에도 풍소강과 유진훈이 아무런 반응도 없자 최영원은 드디어 최종의 무기를 꺼내들었습니다. 오월 이십팔일 그는 웨이보의 천만 위안 출연료 계약서의 세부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계약서 내용에는 판빙빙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그는 웨이보의 또 다른 이중계약서와 함께 연예인의 탈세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모 연예인이 천만 위안의 계약서를 작성하고 오천만 위안의 돈을 별도로 가져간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것도 단 사 일만 연기하고 말입니다. 최영원의 연예인 탈세 의혹 소식에 각종 매체에서는 그 연예인이 바로 판빙빙이라며 대거 보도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판빙빙 사무실에서는 최영원과 해당 매체들이 판빙빙의 명예를 훼손했다며 법적 대응을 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유월 이일 최영원은 웨이보의 또 다른 이중계약서와 함께 탈세죄에 관한 형법 내용을 올렸습니다.
우리 집 주인이 말하기를 이런 거는 어떤 법에 걸린대.
어느덧 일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판빙빙이 사 일 연기하고 육천만 위안의 출연료를 챙긴다는 소문은 순식간에 각종 매체와 모멘트에 도배되며 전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유월 삼일 판빙빙의 탈세 의혹 소식은 드디어 중국 국가 최고권위 세무국의 높은 관심을 끌었고 국가세무국은 이중계약서의 탈세 의혹에 대해 즉시 조사하고 법적으로 엄격하게 처분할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최영원은 한 매체와의 기자회견 중 사일에 육천만 위안의 출연료를 받는 연예인은 판빙빙이 아니라고 해명했으나 사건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커져버린 뒤였습니다. 이어 그는 연예인 탈세 현상은 상상보다 훨씬 심하며 오월 이십팔일에 공개된 계약서에 관련된 연예인은 한 명이 아니라 한 무리라고 폭로했습니다. 그리고 그 무리는 영화 휴대폰이와 관련되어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시월 삼일 판빙빙의 탈세 의혹은 현실로 밝혀졌고 판빙빙은 팔 점 팔삼억 위안이라는 거액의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십오 년 전 영화 휴대폰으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했던 판빙빙은 십오 년 뒤 영화 휴대폰이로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인생 최고의 화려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던 판빙빙은 인생 최고의 지옥으로 사정없이 떨어져 내려갔습니다. 그녀는 돈도 명예도 인기도 한순간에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십팔 세의 생일을 맞이한 판빙빙의 웨이보는 쓸쓸함 그 자체였습니다. 불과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수많은 축하 메시지가 오갔던 웨이보였지만 이날은 단 세 명의 연예인의 축하 메시지밖에 없었습니다. 지구 끝까지 함께 갈 거라던 남자친구도 판빙빙의 곁을 떠나버렸습니다. 사건 이후 판빙빙은 한동안 종적을 감추고 자숙기간을 가졌습니다. 탈세 사건 일 년 뒤 판빙빙은 십 년간 견지했던 봉사활동에 다시 참가하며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탈세 사건 삼 년 팔 개월 뒤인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판빙빙은 기획사를 새로운 건물로 이사하고 본격적으로 새로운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판빙빙은 제이티비씨 드라마 인사이더 특별 출연을 위해 한국을 방문하였습니다.